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여호수아서 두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도 어제 읽은 말씀과 동일하게, 지난번에 읽은 말씀과 동일하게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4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4절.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아멘. 제가 날기사하면서 아마 여러 번 반복했을 겁니다. 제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준 어떤 말씀들이 있는데요. 깨달음이 있는데요. 그 양재동에 있는 어느 미션스쿨 여자 중고등학교였습니다. 거기 제가 채플에 설교하러 갔다가 중학교 교장 장로님으로부터 스쳐 지나가듯이 차 한잔 마시면서 들었던 말씀이 제 평생에 중요한 교훈이 된 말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교장 선생님이, 그 장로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있으나 마나한 교장 되려고 힘씁니다. 충격이었습니다. 다 없어서는 아니 될 사람 되려고 하는데 우리 장로님은 있으나 마나한 사람 되려고 힘쓴다. 있으나 마나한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힘써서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된다는 말씀이 참 깊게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 장로님이 말씀하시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은 없어서는 아니 될 사람 다음 단계를 얘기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평생의 어떤 목표나 그것도 나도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없어서는 아니 될 사람이 못 돼서 되는 거 말고 없어서는 아니 될 사람이 되고, 그리고는 반드시 있으나 마나한 사람의 자리로 물러서야만 교회가 살고 하나님의 나라가 살고 또 모든 조직이 살고 후배가 살겠구나 하는 깨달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유능하고 인간적인 평가를 하는지 모르지만 유능하고 성공적인 삶을 산 사람이 늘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멈출 때를 알아야 하고 내려가야 할 때를 알아야 하고 그만둘 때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레스트나 이런 높은 고산을 이렇게 등산하는 등산가들이 있잖아요. 아이고, 엄청난 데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런데 등산가들은 정상을 정복했을 때 거기에 잠깐 머물고 급히 하산을 하더라고요. 서둘러 하산을 준비합니다. 하산의 때를 놓치면 등산에 성공했던 모든 것이 다 수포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라가는 것도 어렵지만 내려가는 게 더 어렵고 위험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등산의 성공은 정상에 섰을 때 완성되는 게 아니라 하산에서 땅으로 다시 내려왔을 때 완성되는 것입니다. 없어서는 아니 될 사람, 있으나 마나한 사람, 이를 얘기 가지고 이렇게 연결하자면 정상에 서 있는 것은 없어서는 아니 될 사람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다시 하산해서 평지의 땅을 밟아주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있으나 마나한 하산은요, 여러분, 등산한 다음에 하산이지 등산을 하지 못했으면 그건 하산이 아닙니다. 그냥 밑에 있었던 것뿐이지, 밑바닥에 있었던 것이지 하산은 아닙니다. 하산은 올라갔으니까 밑으로 내려온 것이지 올라가지 않은 사람에게 하산은 없습니다. 정상은 없어서는 아니 되는 지점이라면 하산은 있으나 마나한 사람의 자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올라갈 줄만 알지 내려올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모든 삶을, 평생의 수고를 다 수포로 하고 조직도 망가뜨리고 교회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에도 말도 못할 피해를 입힙니다. 개인적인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나이 50에 높은 뜻 숭의교회를 개척하고 몇 년 동안 인간적인 얘기입니다. 그냥 상승기류를 탄 것과 같았습니다. <laughs> 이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laughs> 그런 <laughs> 얘기해서 욕을 많이 먹었는데, <laughs> 먹곤 하는데, 여러분 그때 건방을 떨려면 목회가 제일 쉬웠어요. 교회 부흥이 제일 쉬웠어요. 이렇게 상승기류를 타니까 구태 힘들게 날갯짓 하지 않아도 올라가는 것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겠다. 올라가는 건 어렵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때 양재동 교장 선생님 그런 말씀들이 다 도움이 되어서 어떻게 내려가지? 잘못하다가 때를 놓쳐서 내려갈 때를 놓치면 실패하는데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여행을 하면 국내선은 한 15분 전쯤에 하강을 준비하겠습니다 하는 announcement가 나옵니다. 국제선은 한 30분, 45분 전쯤부터 고도에 따라 좀 달라지지만 고도가 높으면 한 45분 전쯤에 벌써 announcement가 나오죠. 하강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서히 내려옵니다. 갑자기 내려오면 겁을 먹으니까 내려오는 줄 모르게 서서히 내려와서 45분 후에 소프트 랜딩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강 준비를 얼마나 오래 해서 조금씩 조금씩 내려와서 무사히 안착하는 것이죠. 그 착륙의 때를 놓치면 김포에 다 와가지고 하강하겠습니다. 그건 하강이 아니라 추락이죠. 인천공항에 다 와서 아직도 10,000피트, 2만 피트 막 그렇게 돼 있을 때 하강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건 즉사죠. 추락이죠. 이렇게 점점 점점 내려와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더 올라가지 말자. 너무 올라가는 것만 생각하다 내려올 때를 놓치면 죽는다. 내가 죽는 것도 문제지만 그러면 교회도 어지러워진다. 올라갈 힘으로 살살 내려오기 시작하고 내게 힘이 있다면 내 다음에 우리 높은 뜻 교회를 목회할 우리 후배들을 길을 열어주고 제가 키우는 건 아니지만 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그게 지금부터 내가 해야 할 일이다 하는 그런 <laughs> 착한 생각을 했었어요. 올라갈 힘을 내게 쓰지 말고 바톤 타치할 후배들을 위해서 쓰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걸 제일 잘하신 분이 계십니다. 저를 키워주신 목사님. 목사님은 저를 키워주셨어요. 작심하고 키우셨죠. 그래서 하나하나 목회를 코칭도 해주셨지만 길도 열어주시고 많은 사람 앞에 내세우기도 하시고 주일 설교, 저녁 설교를 저한테 늘 맡기곤 하셨는데 이제 30 갓 돼서 목사 된 사람이 설교를 하면 뭘 하겠습니까? 근데 늘 예배 들으시고 광고하러 나오셔서는 그러셨어요. 저 김 목사 설교 저렇게 잘하면 난 어떡합니까? 난 몇 년 더 해야 되는데. 그래서 교인들이 웃곤 하셨습니다. 저를 이렇게 칭찬하고 키워주시느라고. 날기새 하면서도 얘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만은 어느 날 목사님 사모님이 저한테 얘기하셨어요. 목사님이 어느 기독교 잡지에 김 목사 얘기했어. 뭐라고 했는지 알아? 제가 아직 못 봤는데요. 제 얘기를 하시면서 저를 보는 눈빛이 마음이 디모데를 바라보는 바울의 심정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리고 끝에다 이렇게 썼다 그러시더라고요. 저도 나중에 봤는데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 바람에 제가 많이 컸죠. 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저는 이 여호수아서를 읽을 때 어제 지난 시간에는 모세의 죽음 얘기를 했는데요. 모세의 가장 잘한 점이 뭔지 아세요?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잘 끌고 온 것도 훌륭한데요. 가장 모세의 훌륭한 점은 여호수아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 뒤에 여호수아가 있었다는 것이. 만일 여호수아와 같은 그 후배 지도자가 준비되지 않았다면 모세의 모든 사역은 실패입니다. 자기 혼자만 컸지 없어서는 안 될 사람 됐지, 자기가 없어도 되려면 여호수아가 있어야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모세에게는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그를 위해서 느보산 올라가서 자기는 죽을 줄도 알고 비킬 줄도 알고, 그래서 여호수아가 대를 이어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모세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진짜로 훌륭한, 없어서는 안 될 지도자보다 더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여호수아 없이 저 혼자 잘난 사람, 잘난 거 아닙니다. 성공한 거 아닙니다. 조직을 망가뜨리는 사람입니다. 조직을 살리는 사람이 아니라 조직을 이용해서 자기만 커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목회자 중에도 있고요, 세상에도 있고요, 교회 안에도 있고요, 다 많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새벽, 우리 성경을 공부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모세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순간에는 자기가 더 이상 크려고 하는 것을 포기하고 다음 때를 생각하고 후배를 생각하고 사람을 키우고 여호수아가 지도자 노릇을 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켜주고 그리고 숨고 죽을 수 있는 모세 같은 훌륭한 리더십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날기새를 통해서 많이 배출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찬송은 제가 148장, 148장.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게 148장이 아니네. 제가, 149장입니다. 예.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예. 주 달려 죽은 십자가 할 텐데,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여러분, 느보산이 십자가 아닙니까? 그게 자기 부인 아닙니까? 주 달려 죽은 십자가를 생각하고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모세처럼 느보산에도 가고 또 자기 자리를 비켜서 여호수아가 앞서다 대여 나갈 수 있도록 길도 열어주고 하는 그런 리더십들을 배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모세는 훌륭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죽음은 우리의 상식에서 크게 벗어납니다. 그는 훈장도 받지 못했고 면류관도 쓰지 못했고 가나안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느보산에서 홀로 죽어 하나님께 갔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불평 한마디가 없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여호수아를 축복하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죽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는 모습을 보고 많이 배웁니다. 훌륭한 사람은 여호수아를 키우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끝까지 키워서 자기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 되는 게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여 자기가 없어도 되는 조직과 교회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여호수아를 세울 줄 아는 사람. 우리도 그 같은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것도 그 같은 삶 끝까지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맙습니다. 오늘 이 말씀 이렇게 하다가 나 죽으면 <laughs> 날기선 어떡하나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나 죽으면 그냥 끝내면 되지, 이제 그런 생각했는데, 어휴, 날개에 이어갈 수 있는 여호수아가 있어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꼭 날기세가 아니더라도 많은 목회자들이 지금 이런 시간들을 가지니까 이제 훌륭한, 이것도 새로운 이제 사역의 방향이 되었는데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또 이렇게 중요한 목회가 되었는데, 여호수아 같은 사람들이 계속 일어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 전하는 일은 쇠하지도 않고 그쳐지지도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 시간과 오늘 이 여호수아 모세의 죽음, 여호수아는 제 인생에 아주 정말 좋은 의미에서 치명적인 영향을 끼친 말씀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그와 같은 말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